혼밥 혼자 밥 먹는 것은 자유롭지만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 몇 가지 주의사항을 기억해야 합니다. 지금부터 혼밥족을 위한 다섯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영양 불균형주의 혼자 먹다 보면 라면이나 인스턴트 식품으로 끼니를 때우기 쉽습니다. 영양 불균형은 건강을 해치는 주범. 밥, 국 반찬을 골고루 갖춘 식단을 챙기도록 노력하고 필요하다면 영양제로 보충하세요. 과식 폭식주의 혼자 먹으면 음식 조절이 어려워 과식하거나 폭식할 수 있습니다. 먹기 전에 적정량을 덜어놓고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. 배가 부르기 전에 숟가락을 놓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잦은 외식주에 혼밥이 익숙해지면 잦은 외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외식은 나트륨 당분 섭취를 늘리고 비용 부담도 커집니다. 집밥을 먹거나 건강한 식단을 제공하는 식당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스마트폰 티비 시청 자제. 혼자 밥 먹을 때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면서 먹는 경우가 많죠. 음식에 집중하지 못하면 과식으로 이어지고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식사 시간에는 음식에 집중하고 천천히 음미하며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안전 위생관리. 혼자 밥 먹을 때는 위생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. 음식은 신선한 재료로 조리하고 유통기한을 꼼꼼히 확인하세요. 식중독 예방을 위해 손 씻기를 생활화하고 음식은 충분히 익혀 먹는 것을 잊지 마세요. 혼밥 즐겁고 건강하게 즐기세요.